안 나가도 되는 돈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기초적인 걸 왜 몰라? 안녕하세요. 절세 미친 남자, 절세미남 김도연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죠? 제가 저번 주에는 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영상 업로드를 못했습니다. 제 영상을 기다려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사과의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어떤 실수로 얼마만큼의 돈을 잃었는지에 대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저는 이번 거를 보면서 와, 정말 이런 걸 실수한다고? 이렇게 기초적인 걸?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와, 진짜 이거는 누구나도 다 아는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게 발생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 사례에서 보니까 제가 느낀 점은 뭐냐면, 세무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들이 이제 뭐 이런 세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인터넷에서 검색을 많이 하잖아요. 그 인터넷에서 검색한 지식이 정말 전부가 아닐 수도 있다. 이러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 차치하고 내용 한번 볼게요. 전반적인 내용은 뭐냐면 일시적인 2주택, 1세대 2주택 비과세 특례 요건입니다. 너무나도 많이들 알고 계시는 내용이죠. 한번 읽어볼게요. 일시적 2주택 비과세 특례 요건 중 신규주택 취득 요건을 충족하지 않아 비과세를 적용받지 못한 사례. 자, 이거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질문해 볼게요. 내가 기존 주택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사를 가고 싶어서 주택을 새로 하나 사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일시적인 2주택이 되잖아요. 그랬을 때 종전주택을 팔게 되면 우리가 그때 일시적인 1세대 2주택 비과세 특례를 받아서 비과세를 적용을 받을 수 있죠. 그때 요건이 뭐예요? 1년이 지나야 되고, 그러니까 종전주택을 사고 나서 1년이 지나야 되고, 그 다음에 신규주택을 샀을 때 3년 이내에 기존주택을 팔게 됐을 때 비과세 특례를 적용받는 거잖아요. 그 내용이에요. 그거를 지키지 못해서 엄청난 세금 폭탄을 맞게 된 사례입니다. 자세한 내용 한번 볼게요. 한누리 씨는 2020년 12월 A주택, 그러니까 종전주택을 취득 보유하다가 2021년 11월에 B주택, 신규주택을 취득하고 2024년 1월에 A주택, 즉 종전주택을 양도를 했습니다. 당연히 한누리 씨는 A주택을 양도하고 일시적 2주택 비과세 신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비과세 신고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보통은 이제 1세대 1주택 비과세 같은 경우에는 신고를 안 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하지만 안타깝게 어떻게 됐다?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1년이 지나지 않은 시점에 B주택을 취득하여 비과세 특례를 적용받지 못했다.
한 달 차이예요. 한 달 차이. 한 달 차이 때문에 얼마가 날라갔죠? 1억 6,100만 원이 날라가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례 보고 어떤 생각 드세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시죠? 저도 이 한누리 씨, 그러니까 가명이겠죠. 한누리 씨 보면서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이래? 이렇게 기초적인 걸 왜 몰라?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안타까웠죠. 근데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큰 돈이 뭐 5억이요? 5억 주고 샀고, 이제 7억 주고 샀고, 이제 이걸 팔았을 때 10억으로 주고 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양도 차익이 5억인데, 이 5억에 대한 양도소득세도 꽤 클 거라면 적어도 뭐 억 단위 나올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이거는 되게 기초라고 생각을 했겠죠. 기초라고 생각해서 아, 난 되겠지 라고 판단해서 이제 결국에 1억 6,100만 원을 그러니까 잃었는데, 이거를 팔기 전에 그냥 세무사님한테 한 번만 더 확인을 했다면 이 금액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진짜 안 나가도 되는 돈이었던 거예요. 안 나가도 되는 돈. 저도 외제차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뭐 늘 얘기하지만 제가 진짜 외제차 못 끌긴 하지만 외제차 너무 좋아해요. 1억 6,100만 원이면 어떤 차 살 수 있어요? 엄청 좋은 차, 외제차 끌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포르쉐 타이칸도 무조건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외제차 한 대 값이 또 날라가 버린 거예요. 그리고 1억 6,100만 원으로 또 뭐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1억 6,100만 원이 만약 나한테 수중에 떨어지면 뭐 할 수 있을지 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다음번 이제 영상에서 그걸 꼭 쓸게요. 제가 지금 생각나는 게 외제차밖에 없어가지고 아무튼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이거 저한테 줬으면 진짜 좋은 차, 아니면 뭐 지방에 아파트라도 하나 사놔가지고 거기서 세 받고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그죠? 너무나도 쉬운 내용이지만 오늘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제 주택을 하나 갖고 계시는데 신규 주택을 취득하실 분들은, 그리고 요거 정확하게 한번 짚고 넘어갑시다. 1세대 1주택자가 신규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1년 이상, 체크 포인트입니다. 1년 이상 지나고 나서 신규 주택을 취득을 해야 되고요. 신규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얼마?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종전주택을 파는 거에 대해서 1세대 1주택 비과세 특례 요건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세법에 어떻게 나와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종전주택은요, 당연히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을 해야 돼요. 우리 1세대 1주택 비과세 특례 규정은 뭘까요? 네, 종전주택을 2년 이상 보유해야 되고 취득 당시에, 이것도 헷갈려요. 취득 당시에, 내가 지금 현재 당시가 아닙니다. 지금 현재는 조정지역 대상이 많이 이제 해제가 됐는데 중요합니다. 취득 당시 조정대상 지역인 경우에는 2년 이상 거주를 해야 돼요. 2년 보유, 2년 이상 거주를 하게 되면 우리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 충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얼마? 취득한 날로부터 1년 이상이 지나고 그 다음에 신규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를 해야 된다. 이것 좀 외워두자고요. 우리 1억 6,100만 원이었죠. 요거 암기하면 1억 6,100만 원 아낄 수 있는 겁니다. 그래도요, 여기 절세 팁 나오죠. 이 절세 팁. 제가 말씀드리는 절세 팁은 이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요거 암기하시고요. 절세 팁은 뭐냐? 그래도 나는 세법 전문가가 아니니까 반드시 누구를 찾아가라? 세무사를 찾아가서 상황을 판단을 해달라고 하세요. 내 상황을 내가 판단하지 말고 세무사한테 판단을 맡기면 그것만큼 좋은 절세 팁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내용이 너무 쉬워가지고 뭐야, 왜 아는 내용을 하고 있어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진짜 이런 사례가 발생한다니까요. 왜냐하면 본인 상황을 본인이 판단을 해서 그래요. 대한민국 모든 납세자들이 억울하게 국가한테 세금을 뺏기지 않는 그날까지 저 절세미남 김도연 세무사는요, 늘 공부하고 연구하고 탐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인 거 아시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